일본 도쿄대학의 노화연구소는 도쿄 주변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 오만 명을 대상으로 아주 특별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혼자서 운동하는 그룹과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남들과 잘 어울리는 그룹 중 나중에 누가 덜 늙었는지를 살펴보는 흥미로운 연구였죠. 그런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나홀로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들의 노화 위험이 운동은 안 하지만 남들과 잘 어울리는 그룹의 사람들보다 무려 세 배나 더 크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면 좋겠지만 운동을 하지 않아도 남들과 이런저런 모임을 하며 잘 어울리며 다닌 사람들이 더 튼튼했다는 것이죠. 남들과 어울려 돌아다니게 되면 왕성한 활동으로 인해서 우울증도 없어지고 활기찬 생활이 된다는 것입니다. 도쿄 건강장수의료센터에서는 도시에 사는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외출 건수와 사회적 교류 정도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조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매일 한 번 이상 집 밖을 나가는 경우를 외출족으로 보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친구나 지인과 만나거나 전화로 대화를 나누면 교류족으로 분류하여 사 년간의 추적조사 후 이들의 신체 활력과 자립도를 비교해봤죠. 당연히 외출과 교류 둘 다 한 사람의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하지만 외출족과 교류족만을 비교해봤을 때에는 교류족의 신체 활력이 더 좋았다는 것이죠. 이 결과를 보면 혼자서 외롭게 등산을 다니거나 운동을 하는 것보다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며 수다를 떠는 것이 건강에 더 좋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노화를 측정하는 지표에 당신은 일주일에 몇 번이나 남들과 어울리십니까? 라는 질문이 꼭 들어있다는 것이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혼자 지내는 분들이 많은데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건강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될 수 있으면 남들과 즐겁게 어울리며 돌아다니는 시간을 만들어야 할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오늘 이야기의 제목을 퇴직 정년 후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것, 비티에스를 이긴 임영웅의 비결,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시간과 경제적 여유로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오십 대, 육십 대를 흔히 시니어로 호칭하다가 요즘은 활동적 장년을 의미하는 액티브 시니어 또는 A세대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얼마 전 국내 온라인 음원 서비스 사이트인 멜론에서 실시한 최애 수록곡 대전 투표에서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방탄소년단을 꺾고 우승을 차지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스포츠 경기에서 국내 선수가 세계적인 선수를 이긴 경우라 할 것이죠. 임영웅은 일 차 투표에서 전체 이백구십사만 표 가운데 오십삼만여 표를 휩쓸며 이십만 표 정도에 그친 아이돌 그룹들을 여유있게 제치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 최종 투표에서 추격전에 나선 방탄소년단 팬들은 일 차 투표 때보다도 두 배 이상이나 끌어올리는 결집력을 발휘했지만 임영웅을 넘어서지는 못했죠. 임영웅 팬들은 최종 투표에서도 많은 표를 몰아줘 일 차 투표 때보다도 더 큰 표 차이를 벌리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가장 큰 원인은 단체 모임 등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임영웅 중년 팬들의 결속력이라 분석하고 있죠. 그들은 경제적 여유와 남들과 잘 어울리는 결집력을 모두 보유한 중년 팬들의 특징을 잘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중년 이후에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남들과 어울리며 활동하는 사람들은 성취감이 높아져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코로나 사태로 온라인 주문이 대세가 되면서 대형마트들은 대규모로 구조조정을 했지만 주요 백화점들이 이러한 위기를 피할 수 있었던 것은 중년의 고정 고객들 때문이라고 분석하는 이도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주요 백화점의 브이아이피 고객 절반가량은 오십 대 이상으로 나와 있죠. 며칠 전 신문에 건강하게 백 세를 맞는 어르신들의 아홉 가지 특징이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백 세까지 장수하는 어르신들은 인터넷 등을 활용해 필요한 건강정보를 적극적으로 습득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백 세까지 장수하는 어르신들의 두 번째 특징은 평생에 걸친 개인위생 관리였습니다. 조사 대상인 백 세 이상 노인 대부분은 식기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늘 입는 한복도 일주일에 최소 두 차례 이상 갈아입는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죠. 백 세까지 장수하는 특징 세 번째는 수돗물이나 음료수가 아닌 안전한 식수를 마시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에는 수돗물이나 지하수를 주로 마셨지만 노년기 이후부터는 좋은 물을 마셔야 한다고 생각하고 실천했다는 것이 흥미롭다 할 것이죠. 이는 아마도 물의 질 차이보다는 설탕과 나트륨이 들어간 가공 음료를 피하고 깨끗한 물을 자주 마신 게 장수에 도움이 됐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특징은 이분들은 젊었을 때 남녀 차별을 경험하지 않았거나 살아오는 과정에서 성차별을 극복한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백 세 이상 장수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가부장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남녀를 구분하지 않았고 집안일은 서로 분담하면서 살아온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성평등 의식은 여성의 건강 증진과 경제활동 참여로 인해서 가계소득을 증가시켜 장기적으로 백 세 생존 확률을 증가시켰다고 분석하는 이도 있습니다. 백 세 이상 장수하는 다섯 번째 특징으로 이분들은 팔십 세 이후에도 적극적으로 수술치료를 받는 등 질환 극복을 위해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또래인데도 수술을 포기한 노인들은 모두가 세상을 떠났다고 백 세인들은 한결같이 얘기하고 있죠. 조사 결과를 분석해보면 운동도 중요하지만 주변 사람들과 즐겁게 어울리는 생활과 적극적인 병원 진료가 결합됐을 때 백 세의 장수인이 될 확률이 높다 할 것입니다. 오늘은 퇴직 정년 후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것, 비티에스를 이긴 임영웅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제 얘기를 참고하셔서 더 즐겁고 행복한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희망 아고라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